1000만 관중시대 열고 억소리 나는 KBO 역대 최고 평균 연봉 1억 6,071만 원. 김도영 400% 역대 최고 인상 김광현 30억 연봉 킹. 지난해 1000만 관중 시대를 연 KBO 리그가 역대 최고의 평균 연봉을 기록했다. KBO는 5일 2025년 KBO 리그 소속 선수들의 연봉 등 등록 선수 현황을 공개했다. 올해 KBO에 등록된 선수, 신인, 외국인 선수 제외 519명의 평균 연봉은 1억 6,071만 원으로 집계됐다. 지난해 평균 1억 5, 495만 원보다 3.7% 상승한 금액으로 역대 KBO 리그 평균 연봉 최고 금액이다. 검은색 위쪽 삼각형 기아 김도영 연봉 400% 상승, 2025 시즌 연봉 인상률 1위. 2024 KBO 정규 시즌 MVP를 차지한 기아 김도영은 연봉이 1억 원에서 5억 원으로 인상, 지난해 대비 연봉 인상률 400%로 2025년 최고 인상률을 기록했다. 동시에 2020년 이정후, 키움, 이 기록한 4년차 최고 연봉 3억 9천만 원도 경신했다. 김도영의 400% 인상률은 역대 KBO 리그 연봉 인상률 공동 11위 기록이다. FA와 BFA 단연 계약을 제외하면 2020년 하재훈, SK, 위 455.6%, 2,700만 원 오른쪽 화살표 1억 5천만 원, 2021년 소형준, KT, 위 418.5%, 2,700만 원 오른쪽 화살표 1억 4천만 원, A은 세 번째로 높은 인상률이며 류현진, 한화, 가 2007년 기록한 인상률 2천만 원 오른쪽 화살표 1억 원, 과 동일하다. 검은색 위쪽 삼각형 두산 김택연 2년차 최고 연봉 타이, 기아 최형우 24년차 최고 연봉 경신. 2024 KBO 신인상을 차지한 두산 김택연은 연봉 1억 4천만 원으로 2021년 KT 소형준이 기록한 2년차 최고 연봉과 타이를 이뤘다. 당시 소형준도 직전 시즌인 2020년도 KBO 신인상을 수상한 바 있다. KT 강백호는 연봉 7억 원으로 2024년 김혜성, 키움, 위 6억 5천만 원을 넘어 8년차 최고 연봉을 기록했으며 시즌을 앞두고 FA 계약을 체결한 SSG 최정 역시 연봉 17억 원으로 21년차 최고 연봉을 기록했다. KBO 리그 24년차로 올해 등록된 소속 선수 중 가장 긴 연차를 자랑하는 최형우도 연차별 연봉 기록을 경신했다. 최형우는 10억 원의 연봉을 기록하며 2017년 이호준, NC, 위 7억 5천만 원을 넘어섰다. 검은색 위쪽 삼각형 SSG 김광현 2025 KBO 리그 연봉 1위. 김광현은 2025년 KBO 리그 연봉킹에 올랐다. 김광현은 연봉 30억 원을 받아 KBO 리그에서 가장 높은 연봉을 받는 선수가 됐으며 2024년 연봉 10억 원에서 20억 원이 오르며 2025년 등록된 선수 중 가장 높은 인상액을 기록했다.
또한 기존 19년차 최고 연봉이었던 2019년 이대호, 롯데, 2024년 류현진의 25억 원 기록도 경신했다. 연봉 공동 2위는 20억을 기록한 삼성 구자욱과 KT 고영표, 한화 류현진이며 구자욱은 야수 중 최고 연봉을 기록했다. 김광현, 고영표, 류현진이 투수 중 가장 높은 연봉 상위 3명으로 집계됐고 야수는 구자욱에 이어 17억 원을 기록한 SSG 최정, 16억 원을 기록한 두산 양의지가 상위 3명이 됐다. 한편 각 구단별 최고 연봉 선수는 투수가 4명, KT, SSG, 롯데, 한화, 야수가 6명, 기아, 삼성, LG, 두산, NC, 키움이다. 검은색 위쪽 삼각형 KBO리그 6번째 시즌 KT 로하스 외국인 선수 연봉 1위. 지난 시즌 KBO 리그에 복귀해 외야수 부문 골든글러브를 수상한 KT 로하스가 180만 달러의 연봉으로 외국인 선수 연봉, 계약금 포함 1위에 올랐다. 이어 2024 시즌 기아의 우승을 이끈 레일과 SSG의 에레디아가 총액 160만 달러로 공동 2위에 올랐다. 한편 30명의 외국인 선수 중 미국 국적이 20명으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며 이어서 베네수엘라 5명, 도미니카 공화국 2명, 아이티, 쿠바, 파나마 국적의 선수가 각각 1명씩이다. 검은색 위쪽 삼각형 SSG, 선수단 연봉 총액 및 평균 연봉 최고액. SSG는 평균 연봉이 지난해 대비 30.3% 증가하며 가장 높은 인상률을 기록했다. 높은 인상률에 따라 총액 117억 2,600만 원으로 10개 구단 중 유일하게 총액 100억을 넘겼으며 평균 연봉 역시 2억 2,125만 원으로 10개 구단 중 유일하게 평균 연봉 2억 원을 넘겼다. 삼성이 23.4% 상승된 총액 99억 4,200만 원, 평균 1억 8,411만 원을 기록하며 SSG의 뒤를 이었고 롯데가 3.4% 인상률로 총액 94억 6,600만 원, 평균 1억 7,530만 원, 기아가 25.5% 인상률을 기록하며 총액 94억 2,300만 원, 평균 1억 7,779만 원을 기록해 세 팀이 90억대 연봉 총액을 기록했다. 검은색 위쪽 삼각형 최고령 삼성 오승환 최연소 키움 김서준, 최장신 삼성 레예스, 한화 폰세 최단신 삼성 김성윤, 김지찬. 2025년 KBO 리그 최고령 선수는 42세 6개월 16일의 삼성 오승환이며 최연소 선수는 18세 1개월 19일의 키움 김서준이다. 소속 선수 등록 마감일 1월 31일 기준 지난해 KBO 리그 최장신 선수였던 삼성 레예스와 함께 한화의 새로운 외국인 투수 폰세가 198cm로 2025년 최장신 선수로 등록됐고 최단신 선수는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163cm로 등록된 삼성 김성윤, 김지찬이다. 1000만 명 관객 시대를 개척하고 놀라운 성장세를 보인 KBO 사상 최대 평균 연봉 1억 6,071만 원.
김도영 400% 역사적 최고 상승률, 김광현 30억 원으로 연봉 최고액 차지. 작년에 1000만 관객 시대를 열었던 KBO 리그가 역사상 가장 높은 평균 연봉을 달성했다. KBO는 3월 5일 2025년 KBO 리그 소속 선수들의 임금 등 등록된 선수 현황을 발표했다. 금년에 KBO에 등록된 선수, 신인, 외국인 선수 제외 519명의 평균 임금은 1억 6,071만 원으로 집계되었다. 전년도 평균 1억 5,495만 원보다 3.7% 증가한 금액으로 사상 KBO 리그 평균 연봉 최고치이다. 검은색 위쪽 삼각형 기아 김도영 급여 400% 증가, 2025 시즌 연봉 상승률 1위. 2024 KBO 정규 시즌 최우수 선수상을 획득한 기아 김도영은 연봉이 1억 원에서 5억 원으로 상승, 전년 대비 급여 상승률 400%로 2025년 최고 증가율을 기록했다. 동시에 2020년 이정후, 키움, 가 세운 4년차 최고 연봉 3억 9천만 원 기록도 갱신했다. 김도영의 400% 상승률은 역대 KBO 리그 연봉 인상률 공동 11위에 해당한다. FA와 BFA 다년 계약을 제외하면 2020년 하재훈, SK, 위 455.6%, 2,700만 원 오른쪽 화살표 1억 5천만 원, 2021년 소형준, KT, 위 418.5%, 2,700만 원 오른쪽 화살표 1억 4천만 원, A은 세 번째로 높은 증가율이며 류현진, 한화, 2007년 달성한 상승률 2천만 원 오른쪽 화살표 1억 원, 과 동일하다. 검은색 위쪽 삼각형 두산 김택연 2년차 최고 연봉 동률, 기아 최형우 24년차 최고 연봉 새 기록. 2024 KBO 신인상을 획득한 두산 김택연은 연봉 1억 4천만 원으로 2021년 KT 소형준이 달성한 2년차 최고 연봉과 동률을 이루었다. 당시 소형준도 직전 시즌인 2020년도 KBO 신인상을 수상한 바 있다. KT 강백호는 연봉 7억 원으로 2024년 김혜성, 키움, 위 6억 5천만 원을 초과하여 8년차 최고 연봉을 달성했으며 시즌을 앞두고 FA 계약을 체결한 SSG 최정 또한 연봉 17억 원으로 21년차 최고 연봉을 기록했다. KBO 리그 24년차로 올해 등록된 소속 선수 중 가장 긴 경력을 자랑하는 최형우도 연차별 연봉 기록을 갱신했다. 최형우는 10억 원의 급여를 기록하며 2017년 이호준, NC, 위 7억 5천만 원을 넘어섰다. 검은색 위쪽 삼각형 SSG 김광현 2025 KBO 리그 연봉 1위. 김광현은 2025년 KBO 리그 연봉왕이 되었다. 김광현은 급여 30억 원을 받아 KBO 리그에서 가장 높은 임금을 받는 선수가 되었으며 2024년 연봉 10억 원에서 20억 원이 증가하며 2025년 등록된 선수 중 가장 큰 인상액을 기록했다.
또한 기존 19년차 최고 연봉이었던 2019년 이대호, 롯데, 2024년 류현진의 25억 원 기록도 갱신했다. 연봉 공동 2위는 20억을 기록한 삼성 구자욱과 KT 고영표, 한화 류현진이며 구자욱은 타자 중 최고 급여를 기록했다. 김광현, 고영표, 류현진이 투수 중 가장 높은 임금 상위 3명으로 집계됐고 타자는 구자욱에 이어 17억 원을 기록한 SSG 최정, 16억 원을 기록한 두산 양의지가 상위 3명이 되었다. 한편 각 구단별 최고 연봉 선수는 투수가 4명, KT, SSG, 롯데, 한화, 타자가 6명, 기아, 삼성, LG, 두산, NC, 키움이다. 검은색 위쪽 삼각형 KBO리그 6번째 시즌 KT 로하스 외국인 선수 연봉 1위. 지난 시즌 KBO 리그에 복귀해 외야수 부문 골든글러브를 수상한 KT 로하스가 180만 달러의 급여로 외국인 선수 연봉, 계약금 포함 1위에 올랐다. 이어서 2024 시즌 기아의 우승을 이끈 네일과 SSG의 에레디아가 총액 160만 달러로 공동 2위를 차지했다. 한편 30명의 외국인 선수 중 미국 국적이 20명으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며 다음으로 베네수엘라 5명, 도미니카 공화국 2명, 아이티, 쿠바, 파나마 국적의 선수가 각각 1명씩이다. 검은색 위쪽 삼각형 SSG, 선수단 연봉 총액 및 평균 연봉 최고액. SSG는 평균 연봉이 전년 대비 30.3% 증가하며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다. 높은 인상률에 따라 총액 117억 2,600만 원으로 10개 구단 중 유일하게 총액 100억을 초과했으며 평균 연봉 역시 2억 2,125만 원으로 10개 구단 중 유일하게 평균 연봉 2억 원을 넘었다. 삼성이 23.4% 상승된 총액 99억 4,200만 원, 평균 1억 8,411만 원을 기록하며 SSG의 뒤를 이었고 롯데가 3.4% 인상률로 총액 94억 6,600만 원, 평균 1억 7,530만 원, 기아가 25.5% 인상률을 기록하며 총액 94억 2,300만 원, 평균 1억 7,779만 원을 기록해 세 팀이 90억대 연봉 총액을 달성했다. 검은색 위쪽 삼각형 최고령 삼성 오승환 최연소 키움 김서준, 최장신 삼성 레예스, 한화 폰세 최단신 삼성 김성윤, 김지찬. 2025년 KBO 리그 최고령 선수는 42세 6개월 16일의 삼성 오승환이며 최연소 선수는 18세 1개월 19일의 키움 김서준이다. 소속 선수 등록 마감일 1월 31일 기준 지난해 KBO 리그 최장신 선수였던 삼성 레예스와 함께 한화의 새로운 외국인 투수 폰세가 198cm로 2025년 최장신 선수로 등록됐고 최단신 선수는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163cm로 등록된 삼성 김성윤, 김지찬이다.